오빠, 오늘 저녁에 눈 소식이 있던데요?
어? 아, 일기예보?
네.
어, 보긴 봤어. 근데 많이 오는 것 같진 않더라고. 그냥 조금 오다 마는 것 같아.
근데 우리나라도 땅이 좀 좁다고 생각을 하는데 눈이 많이 오는 곳은 진짜 많이 오더라고요.
응. 나도 그런 거 보면 되게 신기한 게 우리나라 되게 작다 막 이런 생각 많이 하면서 살잖아.
네.
근데 상대적으로 수도권은 눈이 그렇게 많이 오는 편은 아닌 것 같더라고. 우리나라에서 눈이 많이 오는 쪽이 이 강원도 쪽.
응.
한번 오면은 막 사람 키만큼 오잖아.
맞아요.
그리고 충남 서해안 이쪽도 생각보다 진짜 많이 와. 그리고 제주도 막 입산 통제하고 막 이러잖아.
음.
그래서 땅덩어리는 작은 것 같은데 눈이 많이 오는 쪽은 와 진짜 저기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또 많이 오는 것 같긴 하더라고.
맞아요. 그러면 그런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진짜 사륜구동이 필수겠네요.
음. 모든 분들이 사륜구동을 타시진 않겠지. 근데 나도 지인분들 중에서 내가 지금까지 말한 지역에 직접 거주하시는 분들이 계시단 말이야.
네. 어, 그래요?
근데 그분들은 거의 다 사륜을 타시고 겨울이 딱 되잖아? 그럼 일단 월동 준비로 타이어를 바꾸더라고. 그 겨울용 타이어 있지, 윈터 타이어. 네. 그거부터 딱 껴. 어, 그래서 어, 많이 다르긴 다르다 이런 생각 나도 했어.
아, 진짜 우리랑 좀 다르긴 하네요.
응.
그럼 오늘 눈 소식도 있고 하니까 좀 저렴한 사륜구동 에스유브이 한번 찾아볼까요?
응. 저렴한 사륜 에스유브이?
네.
뭐 저렴한 사륜 에스유브이면은 눈이 많이 오는 지역뿐만이 아니고 뭐 수도권에서 운행하기에도 가격 부담이 없으면은 사륜 타는 게 좋긴 좋잖아.
네.
뭐 오늘 눈 소식이 있으니까 사륜 에스유브이를 한번 찾아보자. 가자. 그 차가 바로 짜잔, 이 차거든요. 저렴한 매물 가격에 사륜구동이 가능한 국산 에스유브이요. 쌍용의 코란도 C라고 하는 모델이고요. 오늘 준비한 가격이 사백만 원대예요. 차량의 컨디션도 나쁘지 않고 무엇보다 사고가 없었던 모델이고요. 디젤 엔진 사용을 하고 있지만 환경 규제에 걸리지가 않는 차량이기 때문에 수도권, 지방, 뭐 어디에서 운행하셔도 다 잘 어울릴 법한 모델이에요. 쌍용의 뉴 코란도 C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이 차량 이천십사 년에 생산을 했고요. 이천십사 년형 모델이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교환이라든가 판금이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쌍용 뉴 코란도 C 이 점 영 디젤 에이더블유디 어드벤처 에디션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설명을 드리면 이 외관 디자인은 저희가 이 차량을 그래도 꽤 많이 취급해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다들 어느 정도는 알고 계시는 디자인일 거예요. 뭐 이제는 연식이 그렇게 최근 연식은 아니지만 이 당시에 페이스리프트를 한번 거치는 외관 디자인이기 때문에 지금 봐도 디자인상으로 뭐 가격 대비 나쁘지 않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의 외관 디자인이고요. 외관 옵션은 양쪽으로 제논 램프, 엘이디 주간주행 등 보실 수 있고요. 차량의 바디 컬러는 다크 그레이, 쥐색 바디로 준비를 했어요. 휠은 투톤의 다이아몬드 커팅 휠로 보실 수 있고 타이어 tread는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앞쪽에 레터링 보시면은 에이더블유디라고 풀타임 사륜구동이라고 레터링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 같은 차종에서도 이륜이 훨씬 많아요. 풀타임 사륜구동 매물은 이렇게 자주 나오지도 않고 사백만 원대에서는 더욱더 나오지 않지만 오늘 가격 저렴하고 사륜구동 가능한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순정 루프 바 보실 수 있고요. 실내에서 인테리어와 마감 보여드리면 가격 대비 실내 청결도가 굉장히 깨끗해요. 시트도 유지 관리 상태가 깔끔하고요. 핸들 쪽도 꽤 깔끔한 모습으로 보실 수 있고 버튼도 까진 부분 없이 깔끔한 모습으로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자, 이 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차량의 사이즈는 준중형급 에스유브이로 분류가 되죠. 스포티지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 이 정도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 사륜구동이 가능한 차량 중에 매물 가격이 가장 저렴할 거예요. 이 열 공간은 패밀리카로 사용하시기에 불편하지 않은 공간성이고요. 이 열도 시트 관리 상태는 굉장히 깨끗하고, 이 차가 이렇게 시트 등받이 각도 조절이 뒤쪽으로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장거리를 가실 때는 이렇게 살짝 눕혀놓고 갔을 때 피로감이 훨씬 덜하고요. 폴딩도 가능해요. 육 대 사로 완전 폴딩 가능한 모델이고요. 양 옆으로 보시면은 이 열에서도 열선 시트가 들어가는 모델이에요. 자, 트렁크 공간성 보여드리면 기본 오 인승으로 나오는 차량이고요. 기본 트렁크 공간성은 여행용 캐리어가 세 개 편하게 들어갈 수가 있을 정도의 사이즈고요. 이 열을 양쪽 다 폴딩을 했을 시에는 훨씬 많은 짐을 실으실 수도 있고 차에서 차박까지도 가능할 정도의 사이즈고요. 뒤쪽 리어 디자인 보여드리면 리어 쪽에서도 페이스리프트를 한번 거치죠. 면발광 테일 램프 보실 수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듀얼 머플러 보실 수 있고 위쪽으로 순정 스포일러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모델이 아무래도 매물 가격이 오백만 원이 하지 않는 금액대에서 지금 나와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외관이 굉장히 고가의 중고차처럼 아 되게 깨끗하다 막 이런 느낌까지는 사실은 안 드는 것 같아요. 하지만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가 다크 그레이, 이 때가 잘 타지 않는 색상이고 그리고 광이 살아있어도 잘 티가 나지는 않는 색상이거든요. 네, 뭐 이 부분 때문에 주행상 지장을 뭐 크게 주지 않는 부분이다 보니까 저렴한 가격에 차량의 성능에 좀 집중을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옵션은 사륜 락 버튼, 차량 자세 제어 장치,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풀 오토 에어컨, 일 열에서 양쪽으로 열선 시트 들어가고요. 운전석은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고요. 엔진 스타트, 크루즈 컨트롤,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십삼만 구천칠백십이 킬로미터, 아직 십사만 킬로미터를 운행하지 않은 차량이고요. 자, 오늘 일기예보를 보다가 저녁에 눈 소식이 있길래 저렴하고 사륜구동 가능한 에스유브이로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뭐 우리나라가 겨울철이 올해 한 해만 딱 있고 마는 게 아니고 내년, 내후년에도 겨울은 계속 되기 때문에 저렴하고 안전한 사륜 SUV 구매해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차량 가격은 사백사십, 사백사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